노트북 거치대 접이식 완벽 분석, 가성비 끝판왕 제품들을 소개합니다. OYEAH, 누아트, 홈플래닛, 프레임바이 PX 제품을 비교해드립니다. 5위입니다. 책상 위 공간을 넓게, OYEAH 다용도 독서대가 50% 놀라운 할인, 360도 회전, 높이 조절, 접이식 기능으로 편리함 아크릴 소재로 깔끔함까지 더했어요. 지금 바로 19,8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오보상점 노트북 받침대 블랙, 특별 할인가 21,000원에 만나보세요. 컴팩트한 사이즈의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와 사용이 간편합니다. 20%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누아트 접이식 노트북 거치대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휴대와 보관이 간편하며 맥북, 노트북 사용 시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라이트 실버 홈플래닛 노트북 거치대. 시원한 쿨링 기능과 각도 조절로 편안함을 더하세요. 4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프레임바이 PX 노트북 거치대 65% 할인된 34,500원에 만나보세요. 휴대성과 튼튼함을 갖춘 알루미늄 스탠드가 시원한 Yves Blue 컬러로 실버 파우치와 함께 당신의 작업 환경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